우리가 계속해서 크리스찬 베이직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벌써 9과에 접어들게 되었네요. 지난주의 말씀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겠죠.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내용이 중요하지만 우리의 태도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신앙을 반드시 점검해 봐야 하는 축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민수기 11장 31절부터 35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 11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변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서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알지만 잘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만나와 메추라기의 축복 이런 말을 많이 써왔는데 오늘 보니까 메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린 축복임은 분명하지만 그곳이 탐욕의 무덤이 되었다. 어쩌면 축복이 축복이 되지 못한 저주의 현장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무슨 의미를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받았던 큰 축복 중에 하나는 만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그들에게 만나를 주셔서 먹게 하신 것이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느 날부터인가 그들에게 주었던 축복이 축복으로 여겨지지 않으면서 그들 가운데 불평이 생긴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를 먹는 것이 더 이상 축복이 아니라 고기를 먹지 못하는 것 때문에 원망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구하기 시작합니다. 원망스러운 어투로 하나님께 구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채워지지 아니하는 욕망. 그래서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삶에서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것일지도 몰라요. 우리들이 축복을 어떻게 보느냐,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말입니다. 만일 우리들이 축복을 내가 원하는 욕망이 채워지는 것을 축복으로 생각한다면 소유욕은 끝이 없고 만족은 끝이 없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구하는 축복이 우리들의 삶의 탐욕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 공지영이라고 하는 작가는 버리면 얻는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수도원 기행이라고 하는 책이었는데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구절이 있어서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금을 얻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가득 찬 은을 버려야 하고 다이아몬드를 얻기 위해서는 또 어렵게 얻은 그 금마저 버려야 한다. 버리면 얻는다. 그러나 버리면 얻는다는 것을 안다 해도 버리는 일은 그것이 무엇이든 쉬운 일이 아니다. 버리고 나서 오는 것이 아무래도 없을까 봐 그 미지의 공허가 무서워서 우리는 하찮은 오늘에 집착하기도 한다. 버리면 얻는다. 근데 버리는 것이 잘 되지 않는 거죠. 우리는 버리기는커녕 있는 것을 꼭 쥐고 있어야 될 것처럼 생각하고 또 더 많은 것을 쥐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꾸 모자라는 것을 채우려고 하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모자람에 대한 욕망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구하는 축복이 버림이 아니라 체험을 위한 간구라고 하는 것, 이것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어느 날 또 채워야 된다는 생각으로 인하여 그들은 감사를 잃어버리고 메추라기를 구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의 인생에 누구든지 동일한 시간을 지나가게 되는데 그것은 훈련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그것은 영원히 머물러야 될 시간이 아니라 어쩌면 훈련의 시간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훈련의 시간들을 통해서 훈련의 시간대에만 맛볼 수 있는 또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체험하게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만나였던 것 같아요. 얼마나 지루한 일이었을까요? 매일 똑같은 것을 먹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훈련의 시간대에는 우리들이 견뎌야 되는 것이 있는 거죠. 저도 군에서 훈련을 받았던 12주간의 기간을 기억합니다. 장교 훈련이었지만 훈련은 역시 어려운 것이었고요. 훈련 기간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늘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물론 노력을 하기도 했지만 훈련받는 12주 동안 12kg 정도의 살이 빠져야 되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견디죠. 왜냐하면 요 기간만 지나가면 장교로 임관하는 그 계급장을 다는 날이 있기 때문에 훈련의 시간을 지나가는 겁니다. 훈련의 시간에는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지만 그 시간들을 채우는 감사가 존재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시간은 그런 시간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감사라고 하는 것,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우리의 욕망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지나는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때 우리의 삶에서 믿음으로 나오는 것이기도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불평했을까요? 자, 민수기 11장 4절부터 6절까지 보니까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자, 만나가 축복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과거를 추억합니다. 여러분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에게 언제 원망이 올까요? 우리가 현재의 삶의 감사를 잃어버리고 과거를 추억하기 시작할 때, 원망은 과거를 지향하는, 과거를 추억하는 우리들의 습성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닐까. 원망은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이 하나님께 축복받고 있다는 사실을 잃어버릴 때 축복을 잃으면 원망이 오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좀 원망이 오고 있다면 우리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린 것이 분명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 불평과 원망이 우리들의 삶에 들어오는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 섞여 있던 불평하는 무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축복을 잃어버리는 때 그것이 우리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들에게 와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세요. 사실 축복과 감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일어나고 있느냐보다 어떤 사람들과 함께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더욱 중요한 것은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욕망을 채우는 것은 축복이 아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욕망으로 하나님께 고기를 주세요라고 구했을 때 놀랍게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람이 불면서 이쪽 저쪽 그 사방으로 메추라기들이 가득 채워지게 되고요. 메추라기를 펼쳐놓고 그것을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증언하고 있죠? 그들의 입 사이에 고기가 씹히기도 전에 그들이 거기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곳을 기념하여 탐욕의 무덤이라. 그럼 기념은 두 가지가 있죠. 좋은 것을 기념하는 것과 아픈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던 메추라기, 그들의 욕망이 채워졌지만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탐욕의 무덤이 되었다. 자, 제가 중요한 정의를 여러분들에게 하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욕망이 채워지는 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다 채워진다고 축복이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은 결국 탐욕의 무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 기브롯 핫다와 탐욕의 무덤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성경 공부를 마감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코리 텐 붐 여사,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지내며 그 아버지는 시계를 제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캐스퍼였고요. 그 가정의 어려운 일로 인하여 아버지가 만든 시계를 팔아야 되는 상황 가운데 놀랍게도 손님이 하나 찾아옵니다. 아버지는 좋은 시계를 팔았죠. 근데 이 손님이 시계를 사고 난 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내가 시계를 하나 사는데 잘못 산 것 같다고. 그래서 아버지는 시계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 시계를 만든 사람은 크리스천이었고 아는 친구였죠. 아버지는 그 시계를 보고 고쳐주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닙니다. 이 시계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잠깐 이게 잘못됐는데 이것만 고치면 됩니다. 그러면서 시계를 고쳐줍니다. 그러자 시계를 샀던 그 사람이 다시 시계를 내놓으며 그러면 시계를 살 필요가 없겠네요 하고 돌아갑니다. 코리 텐 붐 여사는 꾹 참고 있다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 왜 그런 말을 하셨어요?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야기한 것은 사실이고 그 시계를 만든 사람이 정직하고 옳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얘야, 축복이 되는 돈이 있고 축복이 되지 않는 돈도 있는 거란다. 돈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필요하다고 우리들에게 채워진다고 다 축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축복의 돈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코리 텐 붐 여사는 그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중요한 간증을 하죠. 그 시계를 팔지 못했지만 며칠 후에 더 좋은 시계를 사간 사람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경제적인 필요가 채워진 것이 아니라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돈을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 축복이 아닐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준 아버지의 믿음이 더욱 귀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축복에 대한 문제를 놓고 우리들이 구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 이것이 진짜 축복인가? 이것이 거짓 축복인가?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 정말 축복이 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축복인가? 오늘 축복, 여러분들의 삶의 분별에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